투데이 주요 뉴스입니다. 완도 등 섬 지역 가뭄이 계속되면서 먹는 물 기부 운동이 시작됐습니다. 서울시가 아리수 10,000병을 전달하기로 했습니다. 산지 한우 가격이 계속 떨어지면서 축산농가 적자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의료 격차를 줄이기 위한 의대 정원 확대 시민운동이 시작됩니다. 전남의 의과대 신설 문제를 두고 정치권의 이해 타산 때문에 불협화음이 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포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최근 전남에 단비가 내렸지만 가뭄 해결에는 턱없이 부족한 양이어서 여전히 섬 주민들의 고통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마실 물도 부족한 섬 지역 주민들을 돕기 위해 전국적으로 물 기부 릴레이가 시작됐습니다. 박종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주 전남에 내린 비는 평균 90mm 안팎. 하지만 주암댐과 장흥댐 등 광역 상수도 수원지 저수량은 최대 2% 올랐을 뿐입니다. 섬 지역 사정은 더욱 좋지 않습니다. 오랜 가뭄에 저수지가 말라가던 완도에도 75mm의 비가 왔지만 저수율 변화는 크지 않습니다. 비가 내리기 전보다 1에서 2%포인트 정도 올랐을 뿐입니다. 현재 저수율은 30% 수준으로 인근 주민 7천여 명이 두 달도 쓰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당분간 비 소식이 없어 물 걱정은 계속되고 있는 상황. 완도 지역 5개 섬 지역에 적용되고 있는 제한급수는 여전합니다.
세탁기도 못 쓰고 밥은 생수 이제 국가에서 좀 지원해주면 그놈 먹고, 그리고 또 사다가 부족한 거는 물 조금 해서 밥 조금 지어 먹고 국 끓이고 항상 쓰다가 너무 안 나오니까 너무 불편하죠.
섬 식수난 해결을 위해 행정안전부가 물 기부 릴레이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서울시가 가장 먼저 완도군 금일도에 아리수 1만 병을 긴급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금일도 주민 3,500여 명이 일주일 동안 마실 수 있는 양입니다.
가뭄으로 식수난을 겪고 있는 또 재난을 겪고 있는 완도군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계기로 서울시가 적극적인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섬 지역 제한급수가 해제될 때까지 지자체와 각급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먹는 물 기부 릴레이 행사를 계속 이어나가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박종호입니다.
산지 한우 가격이 바닥을 모르고 떨어지면서 축산 농가 적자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계속되면 소농을 중심으로 국내 한우 기반이 무너질 수 있다는 예측이 나왔습니다. 문현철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내 한우 산업은 농촌 경제를 지키는 큰 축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한우정책연구소에 따르면 한우 전후방 산업 규모가 13조 원, 취업자 수가 36만 명, 관련 인구는 89만 명에 달합니다. 또한 쌀 소비가 줄어드는 현실에서 조사료 재배용으로 논의 효용성을 높이는 보완제 기능도 하고 있습니다. 산지 소값 하락이 전체 농촌 경제에 미칠 영향에 대한 걱정이 커지는 이유입니다. 지금 농가들은 한 마리에 300, 400만 원 상당의 적자를 감수하고 있습니다. 농가 인건비를 포함하면 손실은 더 불어납니다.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 소규모 농가를 중심으로 폐업 사태가 속출하고 한우 산업 붕괴로까지 이어지지 않을까 우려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농가 경영이 어려워지면은 소규모 농가 중심으로 폐업을 할 수밖에 없고, 그래 되면 현재 한 9만 호에 가까운 농가가 한 6만 호대까지 줄어들 것으로 저희들은 걱정하고 있습니다.
소 사육 농가는 시장 논리에만 맡기기에 사태의 심각성이 크다며 한우 가격 안정을 위한 정부의 적극적인 대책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조사료라든지 배합사료, 기타 이런 생산비에 대한 적극적인 지원책이 필요하다. 이게 첫 번째 요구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수요 공급에 대해서 정부가 적극적으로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소 사육 마리수는 적정치를 훨씬 뛰어넘는 350만 마리에 달한 반면 값싼 수입 소고기의 시장 점유율은 60%를 넘었습니다. 국제 곡물가 폭등으로 사료값은 뛰고 있고 인건비를 비롯한 모든 자재값도 올랐습니다. 10년 전 소값 파동 때보다 더 힘들 것이란 우려 속에 더 늦기 전에 정부 차원의 개입과 대책이 절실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문현철입니다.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의료 격차 해소와 필수 공공의료 확충을 위해서 의과대를 신설하고 의대 정원을 확대해야 한다는 시민운동이 시작됩니다. 의료 기득권의 지역 주민의 생명과 안전이 위협받는 상황을 더 이상 방치할 수 없다는 겁니다. 양현승 기자입니다.
인해서 사실상 그 정책 추진이 중단됐습니다.
경실련이 전국 17개 시도의 필수 공공의료 실태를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소극적으로 나온 거 아닌가 국회는 이 문제에 대해서.
최악의 지표마다 전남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제때 적절한 치료만 받았으면 최악을 피할 수 있었던 환자가 지난 2020년 전남에서만 879명, 인구 10만 명당 47.46명으로 충북과 인천, 강원과 함께 전국에서 치료 가능 사망률이 높았습니다.
제대로 치료받지 못해서 사망한 사람의 숫자는 연간 22,445명이었습니다. 이것을 하루 단위로 계산을 하면 하루에 61명꼴로 사망했다는 의미인데요. 이것은 작년에 최근 벌어졌던 12구 참사가 3일에 한 번꼴로 발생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전남은 300병상 이상 종합병원의 의사 수가 전국 최악이었습니다. 인구 1000명당 의사가 0.47명으로 전국 평균 0.79명과 큰 차이를 보였고 서울의 3분의 1, 광주의 절반 수준에 머물렀습니다.
전국을 70개 진료권으로 나눈 중진료권상 전남의 진료권역은 모두 6개. 하지만 목포시 의료원, 순천의료원만 300병상 이상으로 책임 공공병원 설치율은 33%에 그치며 전국 평균 이하였습니다. 결국 의료 자원이 부족하고 치료 가능 사망률이 높은 최악의 의료 취약지로 인천, 전남, 경북이 꼽혔습니다.
인천, 전남, 경북은 도서 산간 지역을 포함한 의료 취약 지역이고 국립의과대학이 없어서 최상위 공공의료 서비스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경실련은 2020년 의대 정원 증원과 의대 없는 지역 의과대 신설 등 공공의료 확충에 나섰다가 의료계 반발에 밀린 상황을 정부와 국회에 직무유기로 규정했습니다. 환자 치료가 집 근처에서 이루어지는 지역 완결형 의료체계 구축을 위해 공공의대 신설과 의대 정원 확대 운동에 나설 계획입니다.
뭐 의정 간의 논의에 국한되지 않도록 저희도 열심히 감시하는 활동을 진행할 계획이고요.
또 지역 완결형 의료체계 구축을 막는 정당과 정치인에 대해서는 내년 총선에서 유권자 심판을 받도록 의료자치운동을 시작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MBC 뉴스 양현승입니다.
이처럼 의료격차 문제 해결을 위한 전국적인 운동이 시작됐지만 전남의 의과대 신설 문제에서는 정치가 걱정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정치권의 이해 타산 때문에 불협화음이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김진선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13일 국회에서 열린 전남 국립의과대 설립 대토론회. 김영록 지사의 개회사와 김승남 국회의원의 환영사에 이어 누군가 손을 들어 발언을 요청합니다. 김영록 지사 등의 만류에도 끝내 마이크를 잡았는데 여수시갑 지역구 주철현 국회의원이었습니다.
예, 여수시가 제가 축사를 해야 되는데 뭐 좀 <laughs> 저도 뭐 동의하면 동의하는데
돌발 상황보다 돌발 발언에 토론회장은 더 술렁였습니다. 전남 국립의과대 설립 토론회장에서 대학병원 여수 분원 설치를 언급한 겁니다. 전남의 대학병원에 분원을 설치하자는 건 현 정부가 대선에서 내놓았던 정책 방향과 닮아 있으며 의과대 신설을 요구하는 전남이 경계하는 논리 중 하나입니다.
정부가 약속한 대학병원급 여수 의료기관 설치 약속 함께 이행될 수 있도록 꼭 좀 도와주십시오. 저희가 전남 의대 신설 반대하는 게 아닙니다.
당초 주철현 의원은 김승남, 김원이, 서동용, 소병철 의원과 함께 환영사를 할 예정이었지만 김승남 의원만 환영사를 하도록 의전이 변경됐습니다.
인사만 하다가 다 시간 보내버리면은 행사가 내실이 없으니까 그래서 대표를 한 사람만 하시는 거였어요.
전남 동서부권의 첨예한 갈등 대신 중립적 위치의 국회의원 한 명의 발언으로 가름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적임자는 민주당 전남도당 위원장인 신정훈 국회의원이었지만 전 전남도당 위원장인 김승남 의원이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신정훈 국회의원은 지난 11일 의원 외교를 이유로 남아메리카로 떠나 토론회에 불참했기 때문입니다.
저희 남미 가십니다. 남미. 의원 뭐 친선연맹으로 해서 그 공식 일정으로 해서 다 미리 준비돼서 가신 거고요.
의대 정원 증원 등 공공의료 확충을 위한 불씨가 되살아나는 시점에 이번 토론회는 결국 지역별 첨예한 이해관계와 정치권의 부족한 관심 수준만 노출한 셈이 됐습니다. MBC 뉴스 김진선입니다.
서동욱 전남도의회 의장은 전남대학교의 의대 분원 설치 계획에 대한 공식 해명을 요구했습니다. 서동욱 의장은 의과대 신설을 요구하는 전남 도민들은 안중에 없고 자기 살림 늘리기에 급급한 모습이라며 전남대학교의 대학병원 여수 분원 설치 움직임을 비판했습니다. 앞서 전남대학교는 의과대 정원 증원이 이뤄질 경우 여수 캠퍼스에 광주의 병원 분원을 설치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전라남도가 5.18 기념사업의 구심점 역할을 할 5.18 커뮤니티 센터를 2026년까지 조성하기로 하고 투자 심사 등 관련 행정 절차를 추진합니다. 5.18 기념공간 조성 연구 용역 최종 보고회에서는 5.18 커뮤니티 센터를 조성한 뒤 전남에 산재한 5.18 문헌과 고증 자료를 수집 전시하고 교육, 문화, 공연 등의 거점 공간으로 삼는 방안이 제시됐습니다. 2023년 새해 우리 지역 자치단체 한 해 계획을 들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강진원 강진군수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전국 지자체에서 인구를 늘리겠다 나서고 있는데 강진군은 출산 장려금을 정말 파격적으로 내놨습니다.
예. 네.
매월 60만 원을 지급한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육아수당이라 해서 매년이 아니라 매월 60만 원씩 지급하고 있습니다.
네.
전문가에 의하면 아이를 키우는데 유치원이나 영아원 비용을 빼고 실제 기저귀나 분유 등 들어가는 비용이 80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다 미치지는 못하지만 지방자치단체에서 최선을 다해서 매월 60만 원을 지급하는 육아수당을 강진군에서 지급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저출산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지방자치단체에서 특단의 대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출산을 높이고 그다음에 인구를 늘리기 위해서는 출산, 육아, 교육을 중앙정부에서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지방자치단체에서 먼저 시행을 했고 이러한 정책이 타 지방자치단체라든가 중앙정부에서 반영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전남의 대표적인 여름 축제로 이렇게 꼽혔던 게 강진 청자 축제인데요.
예.
이번에 겨울에 개최를 하겠다고 변경이 됐습니다. 또 특별한 주제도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예, 매년 청자축제는 여름에 했는데 여름에 실시하다 보면 홍수나 태풍, 폭염 때문에 많은 어려움을 겪어서 이번에는 안전겨울은 아니지만 겨울이 가고 봄이 오는 길목에서 불이라는 주제, 청자가 불하고 연결되기 때문에 초봄에 2월 23일부터 3월 1일까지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네.
거기에는 이제 불과 조명 등 여러 가지 젊은 사람들이 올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고, 특별히 아이들, 학생들이 청자 빚기를 해서 자기가 빚은 것을 일주일 후에 이렇게 배달해주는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청자를 생활자기는 상당히 저렴하게 할인율을 한 30% 높여서 30% 높여서 저렴하게 판매하고, 예술자기도 30% 내지 40%를 할인을 해서 판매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네, 말씀하신 것처럼 강진은 청자의 고장인데요.
네,
오는 2025년 세계 도자기 엑스포 이 공동 유치를 위해서 목표로 주변 시도와 함께 좀 노력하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20년 전에 경기도에서 여주, 그다음에 광주, 이천이 공동으로 도자기 엑스포를 개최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 전남의 서남권, 즉 강진, 무안, 영암, 목포는 경기도 지역보다 더 자기의 예술성, 역사성, 경제성이 훨씬 탁월하다고 전문가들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엑스포를 통해서 자기 산업의 발전과 지역 관광을 활성화시키고자 4개 시군이 공동으로 하고, 그다음에 전라남도가 제안을 해서 도자기 엑스포를 개최를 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계획을 가지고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 올해 강진군이 가장 이루고 싶은 목표가 한 가지 있으십니까?
예, 지금 광주에서 강진 간 고속도로가 약 2년 후에 개통될 예정이고, 목포에서 강진을 거쳐서 보성으로 가는 고속철도가 또 2년 후에 개통이 될 예정입니다. 예전에 동순천 서강진 시대가 있었는데 그것은 교통이 강진에서 이제 목포, 그다음에 안도, 해남, 진도, 장흥까지 가는 요충지이기 때문에 그 시대가 다시 부활되기 때문에 저희들이 국도비 사업과 민간 투자를 활성화시켜서 강진을 서남해안 관광 거점으로 만들어가고 농축산물의 유통기지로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국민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강진과 같이 지역이 어려운 경제라든가 인구면에서 어려운 측면에 있어서는 국민들의 참여가 절실합니다. 그래서 군수와 그다음에 공무원과 국민들이 힘을 합해서 이렇게 강진의 어려운 지역처럼 다시 한번 도약을 통해서 강진의 기적을 만들어내는데 모두 함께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설 잘 보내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강준원 강진군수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의 간추린 뉴스입니다. 무안군이 이달 말까지 버스 환승 할인제를 시범 운영합니다. 환승 할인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교통카드를 사용해야 하며 무안군은 앞으로 목포 시내버스 정상 운행 시 목포 시내버스와 광역 환승도 추진할 예정입니다. 완도 지역에 올해 처음으로 외국인 계절 근로자들이 배치됐습니다. 일손 부족 문제 해소를 위해 이번에 완도 44개 어가에 배치된 외국인 계절 근로자는 99명으로 완도군과 업무 협약을 맺은 필리핀 딸랏주 출신입니다. 영암군이 부서 간 민원 떠넘기기를 막기 위해 업무조정 태스크포스팀을 신설합니다. 배심원제로 운영되는 업무조정 TF팀은 모든 부서 팀장급 25명으로 구성돼 소관이 불분명한 민원이나 업무가 발생하면 회의를 통해 담당 부서를 정하고 신속한 일처리를 하도록 했습니다. 강진군이 세계적 모란 작약 테마공원을 확대 조성합니다. 강진군은 세계 모란 작약공원 확대 조성 사업 기본계획 용역보고회를 마쳤으며 단순한 모란 전시에서 벗어나 계절별 꽃식재와 축제 개최를 통해 세계적 관광단지로 만들어 나가기로 했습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뉴스였습니다.
다음은 2023 희망나눔 캠페인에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성금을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목포시의 올해 첫 정기 인사를 놓고 가족 인사 논란이 불거지면서 공직사회 분위기가 어수선해지고 있습니다. 목포시 공무원 노조 홈페이지에서는 인사 업무 관계자들의 가족들이 이번 승진 전보 인사에서 혜택을 받다는 주장과 무보직 6급의 사업소 배치 등을 지적하는 글이 잇따라 게시되고 있습니다. 또 이 같은 게시물들은 특정 인물 비방 등을 이유로 게시판에서 삭제되고 있어 뒷말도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 목포 영하 4도, 함평은 영하 6도를 보이며 어제보다 더 춥습니다. 출근길 더 따뜻하게 입으셔야겠습니다. 다만 한낮에는 영상 3도까지 오르며 다소 포근하겠는데요. 일교차도 꽤 크겠습니다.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빙판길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도로 곳곳에 살얼음, 이른바 블랙아이스 때문인데요. 지난 주말 내린 눈이 녹았다 다시 어는 과정에서 생기는 블랙아이스는 아스팔트 색깔과 거의 같아서 알아차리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햇볕이 덜 내리쬐는 터널 출입구나 교량, 고가도로는 일반 도로보다 기온이 더 낮기 때문에 특히 더 주의하셔야 합니다. 감속 운전해 주시고요. 만약 차량이 미끄러진다면 핸들을 급하게 꺾지 마시고 핸들을 유지한 채로 천천히 브레이크를 밟아주셔야 합니다. 다음은 자세한 오늘 날씨입니다. 우리 지역 구름 많거나 흐리겠습니다. 아침인 지금 목포 영하 4도, 무안 영하 5도를 보이겠고 한낮 최고 기온은 영상 3도가 되겠습니다. 전남 남해안 지역 대체로 구름 많겠습니다. 해남과 강진 영하 5도로 아침을 시작해 한낮에 영상 4도가 되겠습니다. 흑산도 홍도와 최서남단 가거도의 낮 기온 4도 보이겠습니다. 하늘은 흐리겠고 물결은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전해상 구름 많거나 흐린 가운데 물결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다음 만조 시간은 오전 9시 32분입니다. 당분간 하늘 계속 흐리겠고 이 추위도 계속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새 학년이 되는 하율이는, 도건이는, 혜윤이는, 영현이는, 우진이는, 현지는 점점 더 잘할 수 있습니다. 메타인지 성장판이 열려 있으니까 각자에게 맞춘 올리원의 1대1 real-time 코칭과 함께라면 새 학년에는 다들 터질 거예요. 공부 포텐, 공부머리가 트이는 메타인지 스위치 온, 올리원.
특별히 잘 쳐드린 거예요.
이 소박한 견적은
왠지 제가 못 받은 것 같은 걱정이 들 때 누르세요. 안심벨, 오토벨. 오토벨이 여는 안심 중고차 시대. 오토벨.
가족과 함께, 친구와 함께, 연인과 함께. 좋은 기억의 순간엔 언제나 아웃백이 있다. 아웃백 토마호크 스테이크. 새해에도 아웃백에서 만나요.
가나에는 오래도록 만끽하고 싶은 부드러움이 있다. 세상에서 가장 디저트적인 순간을 만나다. 가나.
매일 쓰는 잇몸이니까.
평생 쓸 잇몸이니까.
성분도 잘 확인해야죠.
효과도 잘 확인해야죠.
네 가지 복합 성분 이가탄.
약은 효과에 대한 약속입니다.
잇몸병엔 역시 이가탄.
이리 오너라.
1등 스마트올로 공부를 더 즐겁게. 웅진 스마트올. 올 메타버스.
안녕하세요.
아빠는? 아빠는 행운버거.
안녕하세요. 쌍둥이 엄마입니다. 첫째 윤희의 갑작스런 투병으로 가족이 모두 흩어졌을 때 저희 가족을 다시 모아준 건 RMHC 하우스였어요.
아픈 아이에게 가장 좋은 치료제는 가족입니다. 더 많은 가족들이 함께하도록 올해도 행운을 나누세요.
잠시 후 일일 드라마 마녀의 게임 재방송을 보내드립니다.
오래된 지붕, 비가 새는 지붕,
삼보 칼라강판 지붕공사에 맡겨주십시오.
결로방지용 폼강판 제작에서 시공까지 삼보 칼라강판은 포스코 정품만 사용합니다.
지붕공사는 역시 삼보 칼라강판입니다.
도심 속 호수공원이 있다는 것. 맑고 푸른 수변을 따라 산책하고 호수를 보며 쉼을 얻는 이곳. 새롭게 태어날 풍암 호수공원입니다. 풍암 호수는 매립되어 사라지지 않습니다. 도심 속 호수공원으로 새롭게 태어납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 광주. 새로운 중심이 되겠습니다. 빛고을 중앙공원 개발 23년 상반기 착공 예정.
연예인도 줄 서서 먹는다는 리얼 맛집 팔당원조 칼제비가 화순 도곡에 떴다. 신선한 야채와 푸짐한 해물, 칼국수와 수제비를 냄비채 끓여 먹는 이 맛. 숯가마 찜질방에서 피로도 싹 날려보세요. 화순 도곡 팔당원조 칼제비.
특별한 가구를 찾는다면 스타일, 가격, 당신까지 시크해지는 에몬스 가구 대형 전문 매장. 다양한 브랜드 가구와 흙 돌침대까지. 오룡시장 2층 남학가구 백화점 247-9100번.
이것도 배우고 싶고 저것도 배우고 싶은데.
왜? 무슨 고민 있어?
듣고 싶은 수업은 많은데 다 다른 학교야.
그럼 이렇게 하면 되지.
혁신과 상생이라는 공동의 목표를 가진 광주 전남 15개 대학이 힘을 모아 대학과 대학의 벽을 허물고 맞춤형 혁신 교육으로 창의적인 지역인재 정착의 선순환 구조를 만듭니다.
변화하는 기술에 맞춘 전문 인력을 양성해 지속가능한 신재생 에너지와 기후위기에 대응한 지역 에너지 자원을 개발하고 미래형 관광 서비스를 접목한 스마트 선박과 첨단 과학시대와 4차 산업혁명을 이끄는 도심항공 모빌리티와 첨단 인력을 육성합니다. 지역 소멸의 위기를 극복하는 경쟁 대신 공유와 상생으로 만들어가는 광주전남 지역혁신 플랫폼 대학교육혁신본부는 지역의 미래를 이끌 창의적 인재를 기다립니다.
목포MBC 건강교실. 어깨나 목이 결리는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시죠? 건강하고 부드러운 목을 위한 목 디스크 증상과 치료에 대해 광주 새나래병원 김중권 원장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목과 어깨가 아프십니까? 목 디스크가 있으면 목 통증뿐만 아니라 다양한 증상을 초래합니다.
1월 18일 수요일 오후 2시 국립해양문화재연구원.